이게 오늘 제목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인데 복음의 능력이 뭐냐? 그게 뭐냐면 사 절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창조주 사 절에서. 그 다음에 칠 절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함께 사는 줄 믿습니까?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복음의 능력, 십자가에 예수가 부활하셨다. 이걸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이분이 도마가 얘기했듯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순간에 하나님을 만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아멘! 그거죠, 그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직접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지만은 성령이 도와주셔서 믿음이 생기고 우리가 예수 제자들이 했던 그 표적을 따라서 믿음에 따라서 우리도 성령을 그대로 믿는 줄 믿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게 뭐냐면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성경과 예수의 하신 말씀을 다 믿는 줄 믿습니까? 하나님 만나서 능력이에요. 복음의 능력이 그거예요. 만나면 성경을 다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놀라운 거지. 이거 뭐 너무 놀라운 거지, 이거는. 응? 이게 기상천외한 이런 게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믿음이 안 들어와가지고 내가 어떤 건 믿고 어떤 건 안 믿고 그랬고 막 이런 시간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하나님 만나니까 신구약을 다 믿을 수 있고 어떤 말이 나오더라도 다 믿는 줄 믿습니까? 야, 이게 놀라운 거지, 놀라운 거지. 그전에는 뭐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적, 이거 뭐 떡 다섯 개 보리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을 먹였다. 그 상상을 못했어요, 내가. 그거 들으면서 말도 안 되는 거다. 그 다음 거 듣지도 않아요, 그 다음 거는. 근데 그것이 부활로 인해서, 야, 이 부활 사건이 얼마나 큰 사건인가. 홍해 사건보다 큰 사건이 좀 있습니까? 왜냐면 우리 인간을 찾으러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분께서 이곳에 모든 걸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십자가 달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니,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십자가에 죽었다. 이것만큼 놀라운 거 없잖아요. 그의 표적 기사 능력 다 합쳐도 예수님 죽으심과 부활보다 클 수가 없어요. 아멘 됩니까? 그래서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제자들 절대로 안 믿습니다. 안 믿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보세요. 홍해를 갈라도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그 다 봤는데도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지도자를 배신한 거 보세요. 그 사건을 통해서도. 제자를 보세요. 표적 기사 능력 다 봤잖아요. 설교 듣고. 그런데도 누가 한 사람 성한 게 없어요. 죽을 때 그냥 다 도망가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부활하셨습니다. 야, 이게 제자들이 신발을 딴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따서 사도행전에 예수가 부활하셨다. 어? 이분이 우리 구주, 주님이다. 이걸 선포한 거예요. 너희가 죽인 예수가 살아나셨다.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신바람이 나냐고. 어? 신바람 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성령께서 도와주시니까 신바람 나는 거예요. 신바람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 이 복음의 능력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야지 복음의 능력을 맛을 보는 줄 믿습니까? 아멘! 그 제자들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까지를 다 통틀었어도 제자들이 이십일 장, 이십 장에서 얘기하잖아요. 절대로 제자들이 안 했어요. 부활하신 후에야, 살아신 후에야, 그때서야 제자들이 전체가 굴복이 된 거예요. 그리고 순교의 대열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게. 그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표적기사 막 이렇게 나오면 그거 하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다들 성도 때 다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이게. 안전병 일으켰다, 뭐 했다, 뭐 했다. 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런 능력은요, 예수 죽고 부활한 사건에 따라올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창조주가 죽고 나타난 줄 믿습니까? 그분의, 그분의 능력 가지고 이걸 따라 붙으면 안 되는 거죠. 그거 가지고 제자들 다 배신했잖아요. 이게 아무리 좋은 설교를 해도 그렇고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네, 부활하신 이분을 만난 사람, 하나님 만난 사람. 그래서 그게 오 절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 절에서. 사 장 오 절에서 예수가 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만난 사람 특징이 뭐냐면 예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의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린 모두가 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복음의 능력은 종이 될 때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까? 이거야, 이거. 다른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복음의 능력이 어디 있느냐? 칠 절에 있습니다. 질그리스도의 보화, 하나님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같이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리스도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면 알게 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내 몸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모셔드리고 이분과 함께 사는 게 능력이 줄 믿습니까? 이거야, 이게. 여러분 생각할 때 다른 게 뭐 있는 것 같은데 안 그래? 마지막 때 이 복음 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면요, 이 어려운 시대에 일어날 수 없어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서 하지 않고 답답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당해도 망하지 않고. 아멘. 여러분들이 어려운 사정이 막 어려운 게 엄청나게 따라옵니다. 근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이분하고 사는 분들은 여기서 승리할 줄 믿습니까? 그게 팔 절 구 절에서 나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가 신비한 걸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사 절에서 만나고 칠 절에서 하나님을 내 모셔 들어서 질그리스도의 보화 모셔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포도나무 가지. 예수를 영접했지 않습니까? 그럼 포도나무 가지 한 생명이 되는 거야 이게. 주님하고 하나님 모셨잖아요. 예수를 모셨잖아요. 신랑 신부가 되는 거예요. 신랑 신부가 되는 거예요. 머리와 몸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우리가 딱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게 될 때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시작인 거예요. 이게 시작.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분을 모셔드리면은 이분은 머리고 우리는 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이게, 이게 놀란 거예요. 이게. 이것만 되면 이분이 이걸 그렇게 원하는 거예요. 그 우리하고 함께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떨어지지 않으려고 아예 성령께서 머리와 몸을 딱 붙여놨어요. 이 비밀이, 이것이 눈이 떠지면 머리와 몸이 연결되는 게 열어지면은 여러분들 교회는 놀라, 놀라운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참 놀라운 교회가 됩니다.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인데 성자 하나님 머리라 그러고 우리 교회예요. 그죠? 몸, 몸이 교회예요. 세상을 딱 밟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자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죽음의 권세를 깨뜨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까? 그분하고 연결된 사람들은, 교회는 이 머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걸 믿습니까? 아, 이거 고린도전서 팔 장 십이 절에 있습니다. 봐요. 이게 연합돼서 머리와 몸이 되면 이런, 이런 세상이 벌어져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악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이다. 머리와 몸이 붙어있지 한 생명이에요. 이게 동일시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에게 죄를 짓는 것은 누가 짓는 거라고요? 예수께 짓는 거예요. 간단한 원리입니다. 형제 함부로 하는 것이 주님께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머리와 몸이 연결되질 때 교회는 몸을 딱 건들지 않습니까? 그 예수께서 왜 나 때려? 이렇게 얘기 나오죠. 우리는 머리 따로 나 따로인데 몸을 손을 딱 대면은 아예 하는 게 예수님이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번 할 수 있겠어요? 이 천국의 삶이야. 이게 천국, 천국이 뭐냐? 천국이 어떤 곳이냐? 이게 머리와 몸의 비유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구 장 사, 오 절에서 사울이 부활의 주를 만났잖아요. 근데 자기는 스데반을 죽였고 아나니아를 죽이러 가는 중이었거든요. 근데 부활의 주를 만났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아시죠? 오 절 봐요. 이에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수 믿는 사람들 손을 댔는데 누굴 핍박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알아지면은 교회가 변하는 거고 복음의 능력이에요. 이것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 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 멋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됩니까? 무슨 말인지. 가장 중요한 이 말씀 하나가 연결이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설교를 하고 아무리 판단을 정죄하지 말라. 로마서 십사 장을 사 절 오 절 얼마나 했어요? 나 비판하지 말라. 어? 로마 십사 장 십 절에서 그래 나와 있어요. 너가 남을 판단 정죄한 거 내가 심판대에서 내가 너를 직고한다. 내가 물어보겠다. 이 정도예요. 왜냐하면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머리와 몸인데 몸을 쑤셔대면 몸을 망가뜨리는 거잖아요. 그걸 내가 너에게 묻겠다고 고린도서 사 장 십 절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분하고 연결이 된 게 떨어졌다 이렇게 됐다, 떨어졌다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어리니까. 근데 이분이 그림을 보면서 이분하고 삶이 매일 하나님하고 나하고 함께 사는 줄 믿습니까? 이게 되어지면은 실제로 이게 어떻게 바뀌어져 버리는 거야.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뭐냐 그럴 때 사람들은 뭐 신비한 거 뭐 능력 이거 가지고 다 안 변했잖아요. 다 알잖아요. 아무리 말씀 좋다 해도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분의 몸이 되는 줄 믿습니까? 되는 거예요. 이 몸을 손대면 예수를 손대는 거니까 이게 성령이 비춰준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인간이 이게 배워서 하는 거하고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거는 이거는 아주 다릅니다. 제가 볼 때 너무 놀랍더라고요. 예수가 머리가 정확치 않으니까 이 몸이 예수께 보실 때 동시하거든요. 왜 나를 건드리냐 이거잖아요. 한 생명인 거 끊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사람이 끊을 수도 없고 이분이 어떤 가운데 와서 이분이 죽으셨어요. 그리고 성전인 걸 알아버렸어요. 머리가 몸이 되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고린도서 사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들인 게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머리가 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제가 이제 에베소 오 장 이십팔 절 때문에 내가 깜짝 놀랐는데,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제 몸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거고, 아멘 됩니까? 지체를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까? 지체를 사랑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줄 믿습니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머리고 몸인 자들은 나를 위해 선전 날 죽고 이제 주를 위해 사는 자로 태어났잖아요. 내가 예수가 머리고 몸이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나나 했던 것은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 죽을 때 같이 죽었어요. 같이 죽었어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는 예수가 내 몸이 됐으니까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존재가 된 줄 믿습니까? 그전에 내, 내 가족, 내 재물, 내 거, 내 거. 이런데 나라는 이걸 아주 십자가에 죽여, 죽여버렸잖아요. 그리고 주로 바뀌어질 때 이런 때 머리와 몸이 형성되는 거죠. 형성되는 거죠. 음란하고 더럽고 추한 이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줄 믿습니까? 그렇죠. 나, 나, 나 했던 건 죽은 거예요. 나. 이제 나는 주를 위해 사는 존재로 예수가 머리고 몸이 된 거예요. 이게, 이게 된 거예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느니. 여러분들 느낀 감정을 들으면 안 되고, 내가 몸에 이거잖아요. 눈이 될 수 있고 코가 될 수 있고 내장이 될 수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이거 지체는 이거는 자기 위해서 사는 게 코가 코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멘? 이거예요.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머리가 되고 몸이 되면은 지체를 위해서 살게끔 돼 있고, 지체라는 것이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나 나밖에 모르는데 이걸 죽여, 죽였는데 이것이 실제로 삶 가운데 나오질 않거든요. 우리가 만약 교회가 복음의 능력과 뭐라 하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 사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거예요. 지식으로 뭐 동의하고 믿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는 통하지 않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영접하는 거고, 영접하는 건 함께 사는 줄 믿습니까? 그것 때문에 예수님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을 때도 우리 죄만 속해 준 게 아니라 이분은 데살로 오 장 십 절에서 함께 이렇게 살라고 온 거예요. 이분은. 그렇죠. 죽으실 때도 앞에 있는 즐거움이 뭐겠어요? 죄를 깨끗이 해야지만 이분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 깨끗해서 함께 살라고 오신 줄 믿습니까? 근데 고린도서 사 장 칠 절에 그게 약해요. 우리가 교인들이 약해요. 그게 이 복음만 되면 하나님의 꿈이 공동체가 만들어질 줄 믿습니다.